윤석열 대통령이 주사파를 언급했습니다. 북한을 따르는 주사파와는 협치가 불가능하고 주사파인지 아닌지는 본인이 잘 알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대통령이 주사파를 직접 언급한 것은 분명히 무리수입니다. 이것은 대통령이 얼마나 위기에 몰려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정치권 밖에서 이야기되던 탄핵이 김용민 의원에 의해서 언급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본격적인 이재명 죽이기와 문재인 수사는 많은 반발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이상 물러나면 자기에게도 답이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무리수를 둔 것 같습니다. 주사파는 일반 국민들에게는 크게 와닿지 않고 일부 극우 지지자들만 반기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보수 정치인들 중에서도 중도를 안고 가려는 정치인들은 주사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주사파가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친일 매국노도 있는데 북한의 나라 팔아먹는 친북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대통령이 말하는 주사파는 어떤 증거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사파가 있다면 수사를 해서 처벌하면 됩니다. 하지만 아무 증거도 없이 주사파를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주사파의 존재를 알고 있어서 그런 말을 한다기보다 자기에게 방해가 되고 자기를 물러나게 하려는 모든 세력을 주사파라고 규정하고 공격하기 위한 것입니다. 일반 국민의 눈에도 그렇게 보일 것입니다. 대통령이 이런 무리수를 두었다는 것은 대통령 본인도 여기서 더 밀리는 답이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밀리면 식물 대통령이 될 수도 있고 김건희를 비롯한 측근의 수사로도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탄핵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극우 지지자들을 모으고 반대파들을 향한 편파적이고 지나친 수사를 합리화하려는 것입니다. 하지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재명 당대표는 특검을 제안했습니다. 이 정도로 제안할 정도면 조작하지 않는 한 범죄를 찾기란 힘들 것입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까지 수사를 시작한다면 그 저항은 이재명 때보다 더 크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많은 국민들이 대통령이 왜 주사파를 이야기했는지를 알 것입니다. 윤석열 입장에서도 무리한 수를 두면서까지 공격했기 때문에 이번 전쟁에서 무조건 승리해야 합니다. 이번에 밀리면 끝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어떤 방법을 사용해서라도 승리하려고 할 것입니다. 이에 민주당과 이재명은 더 강하게 나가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특검을 반대하고 있지만 의석수가 많은 민주당은 그 힘으로 윤석열과의 전쟁에서 물러서지 말아야 합니다. 물러서는 순간 민주당과 이재명도 끝장이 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정치소설이었습니다.